자, 1, 2, 1부터 3까지 출력하는 작업을 10번 해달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면 1, 2, 3, 1, 2, 3, 1, 2, 3, 1, 2, 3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어려웠을 텐데, 자, 보세요. 일단 저라면 1부터 3까지 먼저 출력하는 반복문을 만들 겁니다. 자, 여기다가 int i는 1이라 했을 때 while i가 어디까지? 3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i 그리고 i 뿔뿔. 자, 얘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실행해보면 1부터 3까지 출력이 돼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얘가 몇 번 나오래요? 얘가 10번 나오면 좋겠대요. 1부터 1, 2, 3, 1, 2, 3, 1, 2, 3. 그럼 이걸 10번 써주면 되겠네요? 그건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10번 써주면 사실 반복문 여러분들 쓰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의미가 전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혹시 그런 거 보셨나요? 어떤 인형을 눌렀을 때 그 인형이 뭐 사랑해, I love you 뭐 세 번 말해주는 그런 인형. 저 어렸을 때는 그런 인형이 있었거든요. 뭐 인형 뽑기 가면 배 한번 쿡 찌르면 그 곰인형 배 한번 찌를 때마다 사랑해를 세 번 얘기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곰인형을 배를 세 번 누르면 사랑해를 몇 번 말해주는 거예요? 사랑해 처음 한 번 누르면 사랑해를 세 번 말해주니까 배 세 번 누르면 당연히 사랑해 몇 번 말해주겠어요? 3, 3, 9니까 총 9번 말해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일단 제가 여기다가 1, 다시 1 그리고 2, 3 이렇게 했을 때, 자, 지금 얘가 뭐예요? 1, 2, 3이죠. 1, 2, 3. 그쵸? 1, 2, 3 출력해 주는 거죠. 그리고 얘도 뭐예요? 얘도 1, 2, 3 지금 출력해 주는 거죠. 그쵸? 얘도 지금 1, 2, 3 출력해 주는 거고 얘도 1, 2, 3 출력해 주는 건데 얘는 지금 1, 2, 3이 어떻게 출력되는 거예요? 요 반복문에 의해서 요 1, 2, 3을 1, 2, 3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제가 얘를 요 안에다 넣게 되면 얘는 요거를 몇 번 출력해 주는 거예요? 요 반복문 자체가 세 번 출력해 주는 건데 이 녀석이 요 안에 있으면 얘는 몇 번 출력해 주는 거예요? 총 1, 2, 3을 9번 출력을 해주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10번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도 상관없는데, 자, 어쨌든 얘가 어쨌든 1, 2, 3을 세 번 말해주는 녀석이에요. 자, 그런데 자, 여기다가 제가 새롭게 만들게요. int j는 1이라 했을 때 똑같이 쓸게요. J는 3까지. 그리고 얘가 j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얘도 어쨌든 1, 2, 3을 몇 번 해주는 거예요? 얘도 이게 1, 2, 3인 거잖아요. 1, 2, 3. 그쵸? 자, 보세요. 1, 2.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다른 게 있나요? 어쨌든 요거도 1, 2, 3 나오고 얘도 1, 2, 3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완전히 같은 거예요, 지금 보면. 그런데 어쨌든 얘가 1, 2, 3을 뱉어주는데 이 1, 2, 3을 1, 2, 3을 출력해주는 녀석이 어디 안에 있으면 된다? 자, 다시. 자, 얘는 그러면 자, 지금 이게 몇 번이에요? 1부터 10까지 출력을 해주죠. 이 반복문은. 그쵸? 얘는 뭐예요? 1부터 J니까 1부터 3까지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 자, 얘는 반복문이 몇 번 실행되는 거예요? 총? 얘 반복문 몇 번 실행돼요? 총, 그죠? 총 10번 실행이 돼서 1부터 10까지 출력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1, 2, 3을 출력해주는 녀석이 어디 안에 들어있으면 요게 영향을 받는 거예요? 요 안에 들어가 있으면 이 1, 2, 3 출력해주는 얘가 몇 번 출력이 되겠어요? 총 10번 되겠죠. 10번 반복. 그쵸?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써주게 되면 자, 얘가 1부터 10까지 출력을 해주는 거였죠. 그쵸? 그러니까 총 반복문이 10번 실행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뭐예요? 1, 2, 3을 출력해 딱 한 번 벨을 눌렀을 때 1, 2, 4 곰인형이 벨을 한 번 딱 누르면 사랑해를 한 번 세 번 말해준다 했잖아요. 그러면 그 곰인형이 벨을 10번 누르면 사랑해를 몇 번 말해주는 거예요? 총 30번 말해주겠죠. 지금 그거를 우리가 시스템으로 구현한 거예요. 프로그래밍으로. 자, 실행해볼게요. 그러면 자, 보이시나요? 1, 2, 3, 1, 2, 3, 1, 2, 3, 1, 2, 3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여기다가 이런 거 해볼게요. 자, SU 여기다가 I 정말로 이제 몇 번 실행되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여기다가 실행해보면 보이죠? I가 처음 실행했을 때 1, 2, 3 해주고, 즉 곰인형 배 한 번 눌렀을 때 사랑해 세 번 말해준 거고, 두 번 눌렀으니까 한 번 더 말해준 거고, 세 번 누르니까 세 번 말해준 거고. 이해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반복문 안에 반복문을 쓸 수 있다 해가지고 얘를 뭐라고 하냐면 다 이중 반복문이라고 합니다. 이중 반복문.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중 반복문을 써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많이는 없지만 어쨌든 반복문 안에 반복문을 쓸 수가 있다. 그러면 제가 요거를 하나만 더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자, 이렇게 했어요. int 뭐 k k k. 그러면 얘는 요 안에 있는 1, 2, 3은 총 몇 번 출력이 되는 거예요?
3, 3. 얘가 10번이었잖아요. 10번. 자, 보세요. 그러면 실행해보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처음에 1일 때 1, 2, 3 출력해주고 1, 2, 3, 1, 2, 3, 1, 2, 3 출력해주고 2일 때 1, 2, 3, 1, 2, 3, 1, 2, 3 출력해주고 3일 때 1, 2, 3, 1, 2, 3. 그러니까 총 3번씩 출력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번씩 1, 2, 3이 몇 번이에요? 하나, 한, 둘, 셋. 한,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총 엄청나게 실행이 되는 거죠. 요 녀석이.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에다가 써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도 적용이 가능한데 이렇게 하게 되면 요 안에 반복문을 또 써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다중 반복문이라 합니다. 이중 반복문, 다중 반복문, 즉 반복문 안에 반복문을 쓰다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근데 이렇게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알고리즘 문제 푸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어쨌든 이중 반복문만 여러분들이 아셔도 웬만한 것들은 푸는데 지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 이유는 거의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반복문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냐 없냐를 물어보기 위해서 푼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푸실 때 여러분들 요거 여기 보시면 들여쓰기 굉장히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안 맞춰주고 그냥 뭐 여기를 뭐 이런 식으로 쓴다거나 뭐 IntelliJ는 친절해가지고 알아서 잘 맞춰주는데 이런 식으로 쓴다거나 뭐 아니면 이렇게 쓴다거나 뭐 잘못되게 쓰면 오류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무한루프에 잘못 갇히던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간격을 잘 맞춰서 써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